울릉도 저동항에 도착. 독도 갑니다. 아, 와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함께 촬영 중이요. 안녕하세요. 와, 안녕하세요. 독도 경비대 분을 만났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고생 많으십니다.
감사합니다.
있어요. 한 명이요.
이게 닭 꽃새우고요.
오, 깜짝이야. 아, 얘가 꽃새우예요?
네, 그리고 이게 도화새우,
도화새우.
그리고 이게 닭새우, 이렇게 세 마리를 다 독도새우라고 해요.
아.
이거 가운데 이렇게 막이 있잖아요.
네.
투명색 이렇게 그냥 손가락 이렇게 밀고요.
네.
밀고 그냥 한 바퀴 이렇게 돌리시면 쉽게 까지거든요.
아, 네. 감사합니다. 아, 아, 아. 왜 이렇게 아파?
이 새우.
새우. 좋아요, 새우. 왕. 목장갑도 하나 주세요. 이거. <laughs> 그러면은 구천 원 계좌이체 될까요?
구천 원. 예.
와, 와, 와. 오? 오, 새우 크다. 이거 봐. <gasps> 됐어, 됐어. 한 마리. 그래서 오, 잡혔어, 잡혔어. 어머, 어머, 어머. 짜잔. 어, 대박, 이거 뭐지?
곰새끼인데, 야, 니 새끼, 새끼 이거 나, 그게 좋는 건데.
돔이에요? 이거 아프겠다. 돔새끼래, 돔새끼. <gasps> 우와, 대박.